오늘은 샤워기에 비닐봉지를 씌워 얻을 수 있는 꿀팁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워기는 습한 환경에 있다 보니 박테리아나 곰팡이가 생기기 좋습니다. 잘못하면 물과 함께 세균으로 목욕하는 경우가 생기게 되는데요. 샤워기에 식초를 이용해서 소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고무장갑을 사용하고 샤워기 헤드를 지퍼백에 담아줍니다. 일반 비닐봉투나 일회용 비닐봉투는 높은 산도로 인해 찢어질 수 있으니 지퍼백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식초를 샤워기 헤드 부분이 잠길 정도로 넣어줍니다. 저는 일반 식초를 사용했는데요. 샤워기 헤드가 흰색이나 물이 들 것 같다면 백식초를 사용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식초는 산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가정용 소독제로 유용한 제품입니다. 이제 지퍼백을 닫아주면 되는데요. 공기를 최대한 빼서 공기가 남아있지 않도록 닫아줍니다. 이렇게 하면 적은 양의 식초로 샤워헤드 전체를 소독할 수 있습니다. 식초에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담가둡니다. 물때가 많이 낀 경우라면 밤에 담가 놓았다가 아침에 꺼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담가두는 것만으로도 샤워기 헤드에 박테리아를 살균하고 노즐에 낀 물때를 녹일 수 있습니다. 담가서 살균을 다 마쳤다면 고무장갑을 끼고 샤워기 헤드를 꺼내줍니다. 칫솔을 이용해 남은 물때를 제거해주면 됩니다. 식초만으로 지우기 어려운 얼룩이 있는데요. 바로 하얗게 남아있는 석회 자국입니다. 석회 자국은 치약이나 베이킹소다를 이용해서 지워주면 아주 효과적입니다. 세척을 다 마치고 물로 헹궈주게 되면 살균 처리가 마무리됩니다. 이제 정말 깨끗하게 살균된 샤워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식초를 이용해서 샤워기를 살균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꿀팁 알아봤는데요. 샤워기 사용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